예를 들어 A라는 사람이 10년 만기 2%짜리 채권을 100만 원에 샀어요. 10년을 가지고 있으면 총 120만 원을 손에 쥐게 되겠죠. 2년 뒤에 금리가 1%로 내려갔어요. 새로 발행되는 채권을 사면 수익률이 1%예요. 이때 A가 가진 2%짜리 채권을 판다고 했을 때 남은 기간은 8년이고 총 16만 원의 이자 수익을 얻을 수가 있죠. B라는 사람이 100만 원으로 신규 발행되는 1%짜리 채권을 사면 8년 뒤에 108만 원이에요. 근데 A한테 2%짜리 채권을 107만 원을 주고 사면 8년 뒤에 10,000원 조금 안 되는 돈의 이득이 생겨요. 그래서 기간이 긴 채권들은 금리에 따라 가격 변동이 훨씬 더 심해요. 10년이 아니라 30년으로 늘리면 이자만 60만 원이에요. 만기가 되면 총 160만 원을 받는데 2년 뒤에 금리가 1%로 내려갔을 때 거래를 하면 새로 사는 사람은 28년을 갖고 있으면 128만 원을 받고 이 채권을 사면 156만 원을 받을 수가 있죠. 사는 사람은 126만 원만 사도 2만 원을 더 받을 수가 있어요. 지금 TLT를 모으는 이유.